꼭짓점이 원점에 있는 이차함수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은 우리가 이제 y는 x제곱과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에 대해서 보면은 우선은 요걸 하기 전에 점을 몇 개만 좀 찍어 볼게요. 자, 요렇게 한번 봅시다. 자, 표에서 빈칸에 알맞은 수를 한번 써 넣으면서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y는 x제곱하고 요, 요거, 요 두, 요거만 두 개만 해봅시다. 그럼 첫 번째 x가 요렇게 여러 가지가 있죠. 요것들에 대해서 함수값을 한번 적당히 찾아보면은 요 x에다가 뭐 넣어줘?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어주잖아. 그럼 y 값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삼 제곱하니까 구, 얘는 사, 얘는 일, 영, 일, 사, 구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또 각각 뭐부터? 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쪼로록 넣은 다음에 두 배. 어차피 이제 근데 요거에 두 배가 되겠네. 그지? 두 배. 그래서 밑에다 써보면은 얘는 십팔, 팔, 이, 영, 이, 팔, 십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것도 그냥 하자. 이건 어차피 뭐야? 요 이분의 일 해준 거잖아. 이걸 기준으로 본다면, 그지? 아이고, 기주, 이걸 기준으로 본다면, 그죠? 그래서 이분의 일 해주니까 얘는 이분의 구, 얘는 이, 이분의 일, 영. 지금 요거를 다 이분의 일 해주는 거야, 지금. 그러면 이분의 일, 이, 그 다음에 이분의 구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놓고 얘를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 그래프를 얘를 자, 점을 가지고 이렇게 해서 찍어 봅시다. 첫 번째 보면은 요거, 요거, 요걸 보니까 마이너스 삼일 때 얼마냐면은 구야, 구. 여기 구. 보이죠? 마이너스 삼일 때 요거랑 구랑 이렇게 만나는 점 찾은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일 때 사, 요 점이고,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이고, 그 다음에 영일 때 영, 일일 때 일, 이일 때 사, 삼일 때 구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얘를 이제 그래프를 연결한 겁니다. 그래프를 어떻게 연결했냐면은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한 거야. 좀 느낌 있네. 아이고야. 다시 이게 포물선은 완전히 예쁘게 그려지진 않는구나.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아, 이건 하자네, 하자. 포물선은 그냥 그려야 되네. 그래서 포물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를 보면은, 두 번째는 요거, 요것도 해볼게. 어이구야, 십팔, 십팔이 없지. 여기는 찍으려니까. 삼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 십팔을 찍어야 되는 십팔이 없으니까 몇 개만 해볼게. 마이너스 이일 때 팔이었어. 마이너스 이일 때 팔이니까 여기일 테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이니까 여기일 테고. 그렇죠? 어. 어, 잠깐만.
어, 그 다음에 또 어디야? 일일 때 어디 있어? 영일 때 영이고, 그 다음에 요거 일일 때 이지, 그지? 아니구나. 이게 엄한 걸렸구나. 아이고, 잠깐만, 우리 이거 하고 있는 거지, 이거. 어. 자, 마이너스 이일 때 팔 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 이가 돼야 되지. 요점, 요점, 요점. 영일 때 영, 그 다음에 일일 때 이, 이일 때도 팔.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그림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뾰족한 그림이 그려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그림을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삼일 때가 얼마냐면은 이분의 구, 이분의 구면은 사 점 오가 되겠네. 사 점 오. 마이너스 삼일 때 사 점 오. 요 정도가 되겠다. 요 정도로 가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일 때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 이분의 일, 요렇게. 그 다음에 영 지나고 이분의 일 지나고 이일 때 이. 자, 차근차근 찍어봐. 삼일 때 얼마, 여기. 그래서 얘를 연결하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돼요. 자, 이렇게 보여줬어. 그러고 봤을 때 이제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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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거 어차피 이제 그린 거야. 그럼 요 놈 봅시다. 왼쪽으로 다시 이렇게 그림을 봤더니 요게 이제 얼마일 때, 일일 때, 요거는 뭐 마이너스 일일 때 계수가 이차항의 계수가 이렇게 됐을 때 우선 그래프 모양을 익히는 거니까 그냥 우선 왼쪽부터 그냥 봅시다. 자, 점을 열심히 찍어서 봤더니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야. 이랬을 때는 요거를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그래프가 어디로 볼록이야? 얘는 우리는 아래로 볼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아래로 볼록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처럼 점을 찍어봤더니 이렇게 돼. 그때 얘는 어디로 볼록이다? 자, 위로 볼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x가 오른쪽으로 할 때 y는 감소, x가 오른쪽으로 할 때 y는 증가, 이렇게 보는 거야. 이것도 기억하고 있어야 돼. 여기서 요걸 기준으로 보세요. 여기에서 이것도 은근히 중요해. 저 유축을 기준으로 여기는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의미. 자, 여기 두 가지를 구분했을 때 왼쪽은 x가 증가할 때 y는 뭐 하는 거야? 감소하는 거고, 오른쪽은 x가 증가할 때 y가 뭐가 되는 거야? 증가하는, 이런 걸 볼 수 있어야 돼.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니까 뭘 기준으로? 요거 축을 기준으로. 자, 그 다음에 꼭지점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꼭지점의 좌표라는 건 요거 여기 뾰족한 부분이 있었지, 아까 우리 뾰족한 부분 요 놈이지, 요 놈, 여기 여기가 뾰족한 부분, 여기를 꼭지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꼭지점은 원점이 꼭지점이다. 원점은 당연히 영 콤마 영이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원점이 꼭지점이고 영 콤마 영입니다. 자, 축의 방정식은, 자, 요걸 기준으로 요 왼쪽 오른쪽이 접히지, 그지? 이렇게 했을 때 요게 축이야, 축. 축의 방정식은 둘 다 뭐가 돼? 어, y축이 되는 거야, y축. y축이 대칭인데 y축 자, y축. y축을 식으로 쓰면은 뭐라고 써? x는 영이라고 써줘요. 왜냐면은 y축에 있는 모든 점들의 x값이 영이기 때문에 자, 축의 방정식은 y축으로서 식의 방정식은 x는 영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x값에 따라 정해지는 y값 보면은 요거는 이제 x에 따라서 y값, 이건 곧 함수값을 말하는 거지. 자, 그래프의 함수값을 보면은 함수값은 그래프가 다 어때? 보다시피 x축을 기준으로 다 위에 떠 있잖아. 이렇게 x축을 기준으로, 아, 이때는 x축을 기준으로 다 함수값이 위에 있지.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얘는 함수값은 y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고, 근데 오른쪽 그래프는 지금 어때? x축을 기준으로 그래프가 다 밑에 있죠. 밑에 밑에 있기 때문에 함수값은 모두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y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여기 접하기도 했기 때문에 여기 이제 함수값은 영은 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영은 느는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이건 미리 얘기했지. 그래프의 증가와 감소 이야기할 때 여기 보세요. 이쪽에서는 이거, 이걸 기준으로 축을 기준으로 왼쪽에서는 x가 증가할 때 y값도 감, 아, 감소했고, 오른쪽은 즉 여기서 이제 식으로 나타냈네. 자, 여기 여기를 x가 영보다 어떨 때 작을 때, 오른쪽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여기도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디를 기준으로? 축을 기준으로 얘도 미리 써보면은 요거 이렇게 올라가지. 올라갔다는 것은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했다는 얘기고, 오른쪽은 이쪽은 이렇게 내려갔으니까 x가 증가할 때 y는 뭐했다? 감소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걸 다 써주, 써주면은 이게 이제 그림이 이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만 써놓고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요걸 우리가 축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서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쪽이죠, 그죠? 이쪽일 때는 x가 증가할 때 y값은 뭐 해야 돼? 감소. y값 감소하는 거였고, 그 다음에 x가 증가할 때 y값은 뭐였다? 여기도 증가. 자, 위에 있던 거야. 이쪽은 x가 증가할 때 y 감소지, 그지? 그 다음 이쪽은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거고. 다음 오른쪽 그림에서 여기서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쪽이 이쪽, 이쪽일 때는 x가 증가할 때 y값도 증가. 하지만 오른쪽 이쪽은 x가 증가할 때 y값 뭐한데? 감소한대죠. 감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것도 아까 오른쪽도 있었네. 자, 여기 보세요. 요것도 한번 있으니까 이야기해 봅시다. 이차함수가 요렇게 요렇게 그래프를 이용해서 요거 이제 그래프가 친절하게 오른쪽에다가 그래프를 그려줬죠. 좀 줄이자.
자, 오른쪽에 이제 그래프를 그려줬는데 그때 얘가 어디냐? 요 놈이고 그다음에 얘가 요 놈이야. 그랬을 때 저 요거 위에다 그리려는데 얘랑 얘랑 비교해 보면은 얘랑 얘랑은 뭔 차이야? 요 앞에 부호가 플러스인데 얘는 마이너스잖아. 그지? 그럼 뒤집어지는 거야. 그럼 얘는 뭐에 대해서? 자, x축에 대해서 대칭이게 됩니다. 대칭. 그러니까 뒤집어주면은 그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그려야지 잘 그렸다고 소문날까? 아, 나. 자, 요거, 요거는, 요건, 요거를, 요거 보여주고, 요거를 x축에 대칭 이동한 거니까 그림이 뭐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이걸 뒤집어 놓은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얘는 누구를? y는 이엑스제곱 있지? 얘를 뒤집어 놓은 거니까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정확하게는 못 그리겠는데, 자, 요렇게 얘가 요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요 놈이 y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 될 거고, 요 놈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용어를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포물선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것처럼 생긴 곡선 있지, 그지? 그걸 포물선이라고 그래. 아까 오른쪽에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거나 또는 위로 볼록인 이러한 라인 있지, 요 곡선, 요걸 포물선이라고 하고, 포물선은 자, 뭐에 어떤 거야? 포물선은 요거 요거 요 축에 대해서 y 왼쪽 오른쪽이 뭐야? 대칭이지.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선대칭 도형이라고 이야기를 해. 포물선은 선대칭 도형, 선대칭 도형이고 그 대칭 축을 포물선에 뭐라고 그래? 자, 포물선의 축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포물선과 축의 교점을 포물선, 여기 포물선하고 그 다음에 축, 요거의 교점이 어디 있어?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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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뭐라고 한대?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얘를 꼭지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y는 x제곱이나 y는 마이너스 x제곱, 요거를 이제 이제 기본꼴이라고 했을 때 얘네들의 모두 꼭지점은 얼마가 돼? 영, 영이 되는 거 아까 위에서 확인을 했죠. 자, 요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꼭지점이 원점에는 이차함수, 이게 이제 이차함수의 가장 기본 꼴이야. 그래서 후딱 정리할게. 요렇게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기본 꼴, 딱 요거 뒤에 뭐 너저분한 건더기들이 없어. 그냥 요거만 딱 있을 때, 그랬을 때 무엇을 꼭지점을 하는 포물선이다? 아까 그림 그린 것처럼 자, 원점, 원점, 즉 영, 영 요거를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이고요. 그 다음에 y축에 대해서 뭐다? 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래서 이게, 이게 축이지, 축. 그래서 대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써준다? x는 영, 즉 y축이 축의 방정식이고, 그 다음에 자, a가 영보다 클 때, a가 영보다 클 때는 즉 아까 우리 이제 그래프로 봤지. 이런 거 뭐 y는 x제곱이나 y는 이분의 일 x제곱 이런 것들. 이때는 a가 영보다 클 때는 어떻게 돼? 아래로 볼록인 그러한 포물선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얘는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 그려지고, 자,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오른쪽에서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어때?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 그려지겠지. 즉 y는 마이너스 x제곱이나 y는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처럼 포물선이 여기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거 있지, 그지? 요랬을 때는 얘네들은 뭐다? 그래프가 어디로 볼록? 자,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 되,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아까 했지? 요것도 보면은 여기서 자, a가 영보다 클 때 이쪽은 x가 증가할 때 y값 감소, 이쪽은 x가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했지? 아까 했는데 또 있네. x가 증가할 때 y값은 여기는 감소했었죠. 감소. 감소고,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클 때는 x가 증가할 때 y값도 얘는 증가. 이 느낌 이쪽 라인을 말하는 거야. 이게 이쪽이고 밑에 게 이쪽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로 볼록인 경우, 위로 볼록인 경우, 이건 아까 아래로 볼록인 경우였고, 이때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뭐해? 자, 여기 그림을 그려볼까? 요놈이 요놈, 요놈, 요걸 말하는 거야. 요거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고, 그 다음에 어딨냐? 요놈이야, 요놈, 요놈은 x가 증가할 때 y값은 뭐 해야 돼? 얘는 감소하겠죠. 감소. 이 느낌 꼭 알아야 됩니다. x 증가할 때 y값 증가, x 증가할 때 y값 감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a의 절대값에 따라서 a의, 이것도 되게 중요해. a의 절대값에 따라서 그래프의 폭이 결정하는데, 자, 폭이라고 하는 것은 요 넓이 있죠, 넓이. 이걸 이제 폭이라고 그래요. 요, 요 간격을. 자, 그랬을 때 오른쪽에 예쁘게 그림을 그려줬네. a의 절대값이 클수록 폭은 어떻게 돼? 폭은 좁아집니다. 폭은 좁아진다. 좁아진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지금 보면은 요게, 요게 지금 뭐야? 이엑스제곱의 그래프. 그 다음에 요 검은색이 x제곱의 그래프, 빨간색이 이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지, 그지? 근데 보니까 요건 요 계수가 이고 여기는 지금 일이 숨어 있는 거지. 얘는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분의 일이지. 보니까 절대값이 어떨수록 클수록 더 어때? 요 폭이 좁은 거 볼 수 있겠지? 자, 위로 볼록인 그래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이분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봤을 때 누구의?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요게 가장 어때? 크지? 그랬더니 어때? 이렇게 가장 폭이 좁은 거 볼 수 있겠죠. 절대값이 작을수록 폭은 어때? 가장 넓어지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는 것처럼 우리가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와 누구는 지금 y는 이야기, 지금 이야기하는, 이야기하고 있는 게 누구다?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는 누구하고 요 그래프하고 서로 뭐에 대해 대칭이야? X축에 대해서 뭐다? 대칭이다. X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다. 이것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대칭이니까 어때? 얘랑 얘랑 보면 어때? 이렇게 폭이 이렇게 X축을 기준으로 이동이 됐지. 대칭에서 얘를 이렇게 끼꿍 넘길 수 있다는 얘기야. 이걸 기준, 기, 아, 기준축으로 해가지고 그것을 뭐 대칭, 대칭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오른쪽으로 와서 여기 뭐 풍년이네. 이것도 후딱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보면은 요 y는 에이엑스 제곱, 이거 되게 중요한 거여가지고 선생님이 시간을 투자해서 할게. 자, a 값이라는 것은 뭐야? 이차항의 계수를 a 값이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요거, 요거 보이죠? 그래서 요거는 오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자, 볼록인 방향, 볼록인 방향은 뭐일 때? 이차항, 아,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냐 음수냐를 보는 거잖아. 지금 보니까 이제 볼, 위로 볼록인 걸 찾아야 돼. 위로 볼록인 거. 위로 볼록이려면은 뭐인 거? 음수인 거, 그치? 얘가 위, 이거다. 위. 그치? 음수니까 음수인 거, 이것도 위로 볼록이고. 그죠? 그 다음에 이차항의 계수 양수인 것은 자, 아래로 볼록이 되겠죠? 양수는 아래로 볼록이다. 그다음 꼭점의 좌표는 얘네들은 다 어때요? 다 꼭지점은 원점에 있기 때문에 원점에 꼭점이 있겠죠. 기본꼴 y는 에이엑스, 에이엑스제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축의 방정식 또한 모두 x는 영, x는 영, x는 영이 될 테고, 그 다음에 그래프의 모양 보면은 얘도 당연히 우리가 이제 양수냐 음수냐인데 얘가 양수니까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음수니까 위로 볼록. 음수니까 위로 볼록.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는 구간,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구간은 어딜까? 선생님 여기서 그려볼게. 우리, 우리 그림에다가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데는 여기지, 그지? 얘는 여기고 얘도 여기고 얘도 여기고 얘도 여기고 이렇게 되겠지, 그지? 오케이? 음. 그래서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구간은 여기는 x가 영보다 어떨 때였어? 작을 때였죠, 그죠? 그럼 이쪽은 뭐? 이쪽은 x가 영보다 클 때, 이쪽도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쪽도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쪽도 x가 영보다 클 때. 그 다음에 축에, x축에 대해 대칭인 식, x축의 대칭인 식을 이야기할 때는 누구? 어, 위에서 이야기한 y는 에이엑스 제곱에 대해서 뭐만? 요거의 부호만 바꿔주면 서로 x축에 대해 대칭이 됩니다. 그래서 자, 누구는? 이거 자, 얘 여기다 뭐 써줘야 돼? y는 위에 있는 요 놈의 x축에 대해 대칭인 식은 부호만 바꿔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x제곱이라고 하고, 그 다음 거는 y는 사분의 삼의 x제곱, 그 다음 거는 y는 사의 x제곱, 그 다음 거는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제곱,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도 볼게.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그래프 네모 안에 뭐 쓰래. 그럼 보자. 얘는 딱 기본 꼴이지, 그죠? 이렇게 y는 에이엑스 제곱 꼴이죠. 그러면 꼭지점 좌표는 당연히 뭐가 돼? 영, 영이 되고, 그 다음에 요거의 그래프와 서로 뭐에 대해서? x축의 대칭이고, 우리가 요, 요 그래프를 오른쪽에 한번 그려볼까? 기본적으로 영, 영을 지날 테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 넣어주면 얼마가 돼? 일 넣어주면은 얘가 삼분의 이가 될 거야. 어디야? 요 정도라고 하고, 이 넣어주면 얼마? 이 넣어주면은 삼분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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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분의 팔. 삼분의 팔이 얼마야? 삼이 좀 덜 되네, 그죠? 어. 뭐 이 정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삼을 넣어주게 되면은 삼 넣어주면은 육이 되네, 육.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 그리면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여기도 대충 해보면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될 거고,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보면 x가 영보다 클 때는 x가 증가할 때 y값도 어때? 오른쪽 위로 올라가지? x가 증가할 때 y값도 뭐한다? 증가한다는 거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쪽 라인 x가 증가할 때 y값 증가야. 이쪽 라인은 뭐다? 여기는 맨날 했죠. 여기는 x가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하는 그러한 영역이 되겠죠. 지금은 이거 물어봤으니까 이쪽이어서 x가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이구, 아직도 많이 남았네. 봐봐. 빠르게 빠르게 할게요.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답해봐라. 해봐라. 자, 위로 볼록인 거. 위로 볼록이려면 뭐가 돼야 돼? 계수가 음수인 걸 찾아야겠죠. 음수인 거. 그래서 얘는 니은과 디귿. 폭이 가장 넓은 거. 폭이 넓으려면 절대값이 작아야겠다. 그치? 그죠? 반대니까 절대값이 가장 작은 것은 누가 되겠어? 리을이 되겠지. 그치? 그럼 폭이 가장 좁으려면 뭐가 돼? 폭의 좁음은 요 기역하고 니은이 요 절대값이 똑같지. 그지? 그래서 얘네들이 폭이 가장 좁겠죠. 그 다음에 x축에 대해 대칭인 것끼리 구해봐라. x축에, x축에 대칭이려면은 y는 에이엑스 제곱에서 a의 뭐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가 되겠지. a의 절대값 이게 같고 음, 부호가 반대. 아이고야. 부호가 반대인 이런 놈이 서로 뭐에 대해서 y, x축에 대해 대칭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긴 누구랑 누가 되겠어? 기역과 니은이 되겠죠. 음. 그렇습니다. 자, 이거 했고, 음. 이것도 미리 다 한 거야, 밑에 거는. 그 다음에 오른쪽 봅시다. 이차함수 요거의 그래프가 요 점을 지날 때 요거는 뭐 지난다. 그러면 지난다 라고 하면 뭐 해줘야 돼? 대입해 주는 거야. 뭐 지난다 또는 어디 어디 위에 있다.
이런 표현이 있을 때는 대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는 x에다 넣어주고 그 다음에 k는 어디다 넣어줘? y에다 넣어줘야겠죠? 그럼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의 제곱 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요거 제곱하면 십육이잖아. 띠꿍 띠꿍 약분해서 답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얘도 빠르게 볼게요. 지금 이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아래로 볼록인 거 아래로 이렇게 볼록이려면은 a 값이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죠? 그래서 a 값이 영보다 큰 것은 기역과 디귿과 리을 이렇게 될 테고, 폭이 가장 좁은, 아이고 도망가. 폭이 가장 좁으려면은 뭐의 a의 절대값이 어떨수록, 자, 클수록이었어. 클수록 a의 절대값이 클수록 a의 절대값이 가장 큰 놈은 얘네 리을이 되고요. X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려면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돼? Y는 에이엑스 제곱 이러한 꼴에서 뭐가? 요 a 있지, a. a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가 돼야 돼요. 한 번만 더 쓰겠습니다. 뭐 어떻다? 절대값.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뭐가 돼야 돼? 부호가 반대. 자, 요래야지만 우리가 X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럼 보면은 누구랑 누구? 자, 디귿하고 미음이 있고 또 있나? 어, 여기도 있네. 기역하고 비읍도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잖아. 그죠? 이렇게 오분의 일과 마이너스 오분의 일. 그래서 쌍을 써주면은 기역과 비읍 이렇게 하나 하고, 그 다음 또 누구? 디귿과 미음 이렇게 이 두 쌍이 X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인 이차함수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